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아멘. 오늘 청년주일 청년과 함께 드리는 예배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그리고 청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어떻게 청년 만년 행사 잘 참여하셨습니까? 예, 우리 청년들 너무 잘 준비했죠. 예, 청년들도 너무 수고하고 잘 준비했고 또 성도님들도 너무 즐겁게 참여해 주셔서 오늘 우리 교회의 청년다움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오전에 그런 행사로 인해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렸다면 어, 이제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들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길을 걷다가 어딘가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멜로디를 듣는 순간 마치 마법처럼 과거의 어느 순간으로 되돌아가는 경험을 합니다. 그 음악을 처음 들었던 장소, 함께했던 사람들, 당시의 감정과 분위기가 생생하게 되, 살아나면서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에 휩싸입니다. 그 이유는 음악은 기억과 강력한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음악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답니다. 특히 감정 처리와 기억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편도체와 해마가 음악 감상 시에 활발하게 반응한다라는 것이죠. 음악의 감정적인 요소와 당시의 상황의 정보가 뇌에 저장될 때 우리가 그 음악을 다시 듣게 되면 저장된 기억이 감정과 함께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또한 음악의 리듬, 멜로디, 가사 등 다양한 요소들은 특정한 사건이나 경험과 강력하게 연합이 되어 기억 속에 저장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시간이 흘러 잊혀지냈던, 잊혀졌던 그 기억을 다시 그 음악적 자극을 통해 마치 스위치를 켠 듯하게 생생하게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어렵게 설명을 드렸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런 겁니다. 음악은 잊혀졌던 기억, 잊혀졌던 감정, 잊혀졌던 지식, 잊혀졌던 경험, 이것들을 잊혀지지 않게 하고 들을 때마다 다시 되살아나게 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모세가 인생의 마지막 시점에 다다랐을 때 모세에게 노래를 한 편 쓰라고 하십니다. 우리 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노래를 쓰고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노래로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 노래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계속 쭉 이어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이런 말이더군요. 모세는 이제 죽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들어가겠죠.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잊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언약도 어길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신들도 섬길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할 건데 그때 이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모세에게 노래를 한 편 쓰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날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답니다. 그 노래가 신명기 삼십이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모세의 마지막 노래가 지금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모세는 어떤 노래를 썼을까요? 그 노래를 살펴보면 먼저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노래를 부르면서 지나온 날들도 돌아봅니다. 지금껏 살아온 날들 돌아보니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있었고 하나님이 그 걸음마다 은혜로 채워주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는 황무지에서 그리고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다고 그 노래를 통해서 증언합니다. 정말 그렇지 않았습니까? 광야, 잠시 쉴 수도 없었고 피곤한 몸을 누일 수도 없었던 그곳, 배고프다고 울먹이는 자식들에게 줄 음식이 없어서 모든 백성들이 좌절했었던 그곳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쉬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먹여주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까? 그래서 모세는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합니다. 돌아보니 은혜 아닌 것이 없었고 감사할 것밖에 없었습니다. 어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왔던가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그 광야 생활을 견딜 수 있었을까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모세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후대에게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 은혜를 잊지 말라고, 혹여나 하나님과 멀어져도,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질 만큼 힘들어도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일어나라고 그렇게 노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나의 노래가 너희의 노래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모세는 그 믿음의 후대들에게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 찬양 콘티를 보고 장년분들 참 반가웠을 겁니다. 저는 찬양하다가 그렇게 막 환호성이 나오는 것을 아주 오랜만에 봤습니다. 오늘 콘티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 장년들이 청년 시기 불렀을 법한 노래들, 구성을 했습니다. 설교 이후에 함께 또 찬양할 건데요. 그 찬양들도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힘든 시기, 그 광야의 시기, 아무것도 없었던 그 막막한 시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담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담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담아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불렀었던 그 노래, 하나님의 은혜에 젖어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목청껏 하나님께 그 불렀던 그 노래들을 저는 오늘 청년들에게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장년들을 초청한 이 예배를 찬양의 예배로 기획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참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손해보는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하나님을 떠나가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부인하고 이방신을 섬겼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 청년들도 세상의 우상을 쫓아가는 청년들 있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노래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노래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험난한 세상을 살할 힘은 노래에 있습니다. 다시 그 세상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그 삶을 향할 수 있는 힘은 노래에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가르쳐주는 노래, 그 노래에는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겠지요. 나도 힘든 시기를 걸어와 봤다. 나도 넘어질 뻔도 했고 나도 쓰러질 뻔도 했다. 그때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러니 너희들도 끝까지 이 자리에서 찬양해라. 오늘 믿음의 선배들이 그 노랫소리를 들려주고 우리 믿음의 후대들이 그 노랫소리를 듣고 그 노래를 부를 수만 있다면 우리 청년들 계속해서 하나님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그 믿음의 선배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지금 이 자리까지 걸어온 거 아닙니까? 저 또한 그 노래 때문에 여기까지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안 믿는 집에 와서 시집 생활을, 시집 와서 참 어렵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원불교였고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어머니를 못마땅했습니다. 아버지는 교회 갔다 오는 어머니와 매번 싸우셔서 저희 어머니는 교회만 갔다 오면 집에서 우시기만 하셨습니다. 제 무주에 있었던 모교회는 주일 예배 헌금 시간에 개인이 헌금 특송을 날마다 매주마다 했었습니다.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 헌금 특송을 온 성도들 앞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온 성도들 앞에서 어떤 찬양을 하나 앉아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왕이면 멋지게 완벽하게 실력으로 성도들을 압도하길, 그렇게 아들 되는 마음으로 바라고 있었습니다. 피아노 반주가 흘러나오고 저희 어머니 입에서 나온 노래 가사는 이랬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에 왜 이런 곡을 선곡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영혼을 보혈로 구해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삼 절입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삼 절을 부를 때 어머니는 노래를 이어가시지 못했고 저는 그제서야 그 노래가 저를 향한 찬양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그 노래로 저희 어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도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니 아들아, 너도 너도 이렇게 노래하면서 살아가라. 그 노래는 저희 어머니에게 험난한 시집살이 그 광야길을 걸어가게 한 힘이었습니다. 또 새벽에 어머니가 부르셨던 노래가 한 곡 기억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그 나뭇바닥에 방석에 앉아서 목매어 이 찬양을 불렀던 어머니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제 삶이 정말 많이 힘들 때, 정말 많이 무너질 때, 하나님과의 멀어짐을 느낄 때 제가 많이 부르는 찬양들이 있거든요. 청년 때 불렀던 찬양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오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런 찬양들 많이 부르면서 저는 일어섰습니다. 그런데 그런 찬양도 부를 수 없을 정도로 무너졌을 때 저는 이 찬양을 제 입술에 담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그 찬양하면서 넘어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다시 붙잡았습니다. 그 노래가 저를 살리더군요. 그것이 믿음의 선배 저희 어머니가 가르쳐준 노래의 힘이었습니다. 장년 여러분들 노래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더 많이 들려주십시오. 오늘 청년들 응원하고 격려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도 계시지요. 노래해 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힘들 때, 버거울 때 우리 청년들도 그 노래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 경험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결국 붙잡고 일어설 것입니다. 노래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청년의 시기가 힘들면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고백과 신뢰와 마음을 담아 노래하십시오. 우리는 그 노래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 장년 청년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노래하는 자들로 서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노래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하나님 신뢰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십자가의 길 걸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노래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으로